애써 태연한 척하지만 웃고 있는 입이 가늘게 떨리는 게 보인다. 그 모습을 보고 있자니 비죽비죽 웃음이 새어나왔다. 경직된 분위기를 풀기 위해 이 팀장이 상냥하게 말을 꺼냈다.
귀한 시간 내서 여기까지 오신 두 분 감사합니다. 형식적인 질문부터 하겠습니다. 이지현 지원자님, 저희 회사에 대해 알고 계신 점 간략하게 설명 부탁합니다.
네, 블링블링은 여성 쇼핑몰들을 하나로 연동해 상품을 쉽게 찾을 수 있도록 돕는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야, 그건 세 살 먹은 애도 대답할 수 있겠다. 아무리 낙하산이라지만 진짜 너무 성의 없는 거 아니야? 누가 봐도 어젯밤에 네이버에 쳐보고 왔구만. 눈썹을 꿈틀거리며 쳐다보니 씩 웃으며 날 바라보는 이지연. 여유 부리는 모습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 뭐야, 어차피 합격할 테니 적당히 하자 이건가? 추가 질문으로 저 여유로운 얼굴이 일그러지는 걸 볼까 하는 찰나에 이 팀장이 면접을 이어나갔다.
다음 정민주 지원자님 질문 드릴게요. 저희 회사에 대해 알고 계신 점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블링블링은 이천십칠 년 공동대표인 구재희 대표님과 유라경 대표님이 창업한 여성 전용 어플리케이션 회사입니다. 비록 기존 업체들의 견제로 인해 사업 초기에 어려움을 겪었지만 현재는 인터넷 쇼핑몰의 선두주자로 팔십억 상당의 투자를 대기업으로부터 유치한 바 있습니다. 지난달 우수 여성기업인 시상식에서 유라경 대표가 밝힌 바에 따르면 블링블링은 기존 서비스 이외에도 향후 화장품과 미용시술 서비스를 추가로 유치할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발전이 기대되는 회사입니다.
오, 제법인데? 리서치 제대로 했네. 병실에 누워있지 않고 어디 가서 공부라도 하고 다닌 모양이네. 나와의 악연을 제외하고 본다면 만점을 줄 수 있는 대답이라고 생각했다. 인정하기 싫지만 잘한 건 잘한 거지.
본인이 가진 장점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정민주 지원자님?
저의 장점은 세 가지입니다. 경력 있는 신입사원만큼 매력 있는 인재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현재까지 다양한 업체에서 인턴 경험을 했고 실제로 광고 기획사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며 실무 경험을 쌓은 바 있습니다. 덕분에 업무에 필요한 다양한 컴퓨터 프로그램에도 능숙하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저는 급변하는 쇼핑 트렌드 속에서 소비자의 니즈를 누구보다 잘 캐치하는 감각이 뛰어납니다. 그래서 소비자 맞춤형 광고를 제작해 최고기획에서 주관하는 전국 대학생 광고 기획전에서 수상한 바 있습니다. 세 번째는 지치지 않는 체력입니다.
잠깐만요. 지치지 않는 체력이요?
네, 저는 규칙적인 생활과 올바른 식습관을 통해 아주 건강한 체력을 가지고 있어 결근이나 질병으로 인한 업무 장애를 빚을 일이 없습니다.
허! 헛웃음이 나왔다. 적당히 장단을 맞춰줄까 했더니 도저히 못 참겠다. 자, 어디? 이번엔 어떻게 반응하나 볼까? 아, 그럼 정민주 지원자님은 신체가 아주 건강하시다고요?
네? 아, 네! 저는 누구보다 건강하다고 자부합니다.
와, 그러시구나. 혹시 최근에 병원 다녀오신 적은 없으시고요?
병원이요?
네, 이 근처에도 병원 있거든요. 한빛병원이라고. 거기 할머니분들도 굉장히 친절하시고 그렇던데. 제가 잘 아는 사람이 거기 입원해 있어서. 혹시나 해서요. 아무 말도 못하고 입을 굳게 닫아버리는 정민주. 입으론 웃고 있지만 당황과 분노가 섞인 눈빛으로 나를 바라보며 어쩔 줄 몰라 하는 게, 와, 짜릿하기 그지없었다. 얼씨구. 청산유수처럼 술술 거짓말 잘하더니 왜 갑자기 입을 다문담? 야, 꼬맹아, 왜? 화나? 아, 그러면 제가 추가적인 질문으로 패션과 관련된 용어들을 질문드려도 될까요, 지원자님?
네, 자신 있습니다.
음, 혹시 나일론이라고 알아요?
합성섬유 말씀이세요?
아니요, 그거 말고 그 있잖아요, 그거. 나이롱 환자라고. 크크크크크크크. 올해 들어 가장 신나게 웃은 기분이다. 웃음을 참으려 이를 악물고 주먹을 꽉 쥐고 있는데 옆에서 내 행동에 당황한 듯 난처해하는 이 팀장이 보였다. 그제서야 정신을 차리고 면접을 이어갔다. 아, 농담이에요, 농담. 정민주 지원자님 긴장을 많이 하신 것 같아서요. 이제 다음 질문으로 넘어갈게요. 이후 이어진 이십여 분간의 인터뷰는 큰 이변 없이 흘러갔다. 비슷한 형식의 질문들이 이어졌고 낙하산은 질문마다 똥을 싸대는 답변을, 정민주는 마음에 쏙 드는 답변만을 했다.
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밖에 나가서 소정의 교통비 받아가시고 저희가 인연이 되어서 다시 만났으면 좋겠네요. 합격 여부는 일주일 안에 개별 통지될 예정입니다.
면접이 끝나고 뒤돌아서는 두 지원자를 보는데 갑자기 한숨이 나온다. 아니, 낙하산 저거는 밥상을 차려줘도 왜 먹지를 못하냐. 가뜩이나 내키지 않았는데 면접에 임하는 태도가 마음에 들지 않으니 이거는 뭐 라경이랑 싸워서라도 말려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아, 그러면 정민주는 어쩌지? 솔직히 말하면 정민주는 매력적인 지원자인 건 맞다. 면접에 임하는 자세도 좋았고 배경조사도 확실히 해왔다. 우리 회사에 자기가 뭘 해줄 수 있는지도 정확히 얘기했고 말이다. 그런데 괘씸한 건 어쩔 수 없단 말이지. 아씨. 고개를 들어 앞을 쳐다보는데 체념한 듯한 표정으로 문을 닫으려는 정민주와 눈이 마주쳤다. 뭐야, 저런 표정도 지을 줄 아네?
대표님, 대표님, 무슨 생각하세요?
아, 아닙니다. 고생하셨어요.
최종 합격자는 어떻게 할까요?
음, 그거 제 책상에 평가지 올려주시면 검토한 다음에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 이후로 연락 주시면 될 거예요. 아, 담배 생각이 절실하다. 복잡한 머릿속을 비우려고 담배를 집어들고 나가는데 뒤에서 오 팀장과 이 팀장이 대화를 나누는 게 들린다.
팀장님은 누가 될 것 같아요? 저는 정민주 지원자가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대답도 마음에 들고.
저도 정민주 지원자가 실무 경험도 많고 똑부러져 보여서 마음에 드는데 학벌이 좀 아쉽고 해외 경험이 없어서 아쉽긴 하네요. 그래도 저 정도 경력이면 커버 가능하지 않을까요? 대표님이 알아서 잘 결정하시겠죠.
빠른 걸음으로 회사 복도를 지나 흡연구역으로 향하는데 앞에 익숙한 뒷모습이 보인다. 시비나 걸어볼까 잠시 고민하는데 앞에서 전화벨 소리가 들린다. 정민주의 전화다.
어, 엄마. 응, 끝났어. 이제 가려고.
의도치는 않았지만 어쩌다 보니 통화 내용을 엿듣게 되었다.
어, 면접? 나야 뭐 똑같지 뭐. 요즘 취업이 쉽나. 왜 또? 엄마 나 오늘 면접 봤어. 이번 달 생활비 며칠 전에 보냈잖아. 뭐? 걔가 지금 여행 갈 때야? 정민창 걔도 정신 좀 차리라 그래. 아니 알바 한다며. 여행 안 가면 의대 졸업은 못한대? 엄마, 나도 일하면서 취업 준비하면서 진짜 힘들어.
몹시도 불편하다. 들어선 안 되는 얘기를 들은 기분이다. 모마려운 강아지 마냥 끙끙거리면서 조용히 서 있는데 갑자기 걷다가 걸음을 멈추는 정민주. 바닥으로 고개를 숙이며 통화를 이어나간다.
하, 알았어. 엄마 카드값 언제 나간다고. 어, 나 며칠 내로 돈 마련할 수 있을 것 같아. 들어올 때 있어. 결제일까지 될지는 모르겠다. 알았어. 어, 전화할게. 어.
전화를 끊은 정민주는 어깨를 축 늘어뜨리며 가던 길을 마저 걸어갔다. 의도치 않게 통화를 엿듣고 나니 쟤가 열심히 사는 것도 조금은 이해가 갔다. 집이 좀 힘든가? 남동생은 철이 없는 모양이네. 부모님 생활비도 보태드리는구나. 잠깐, 조실부모라며? 무튼 대견한 건지 미련한 건지. 이런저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더 이상 보이지 않을 정도로 멀어진 모양이다. 병원에는 갔으려나? 보험 사기꾼에서 열심히 사는 애 정도로 정민주에 대한 평가 가치가 올라가는 순간이었다. 어? 정민주네? 뭐야, 얘도 양반은 못 되는 모양이네.
저 다음 주에 퇴원할까 하는데 합의금 얘기를 좀 해야 할 것 같아요. 언제 시간 되세요?
하, 이런 씨발. 그래, 너 정민주였지?